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홍보모델 한지교입니다. 저는 오늘 시각장애인을 위한 보조공학 소셜벤처기업 오버플로우를 방문하기 위해 나와 있는데요. 오버플로우의 창업 스토리도 듣고 이곳의 대표 제품인 버사 슬레이트의 제작 과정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대표님께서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함께 들어가서 만나보시죠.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오늘 오버플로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싶어서 온 한국장애인고용공단 한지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Overflow 대표 김상헌입니다.
먼저 오버플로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오버플로우는 시각장애 보조공학 솔루션 전문 기업인데요. 해당 분야 10년 이상 경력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의 일상이 모든 제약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미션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이 미션을 위해서 시각장애인의 정보 접근성 향상을 위한 제품과 서비스를 창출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여러 팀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총 어떻게 팀이 구성되어 있나요?
네, 오버플로우는 총 세 가지 내부 조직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Overflow AT 랩이라고 보조공학 기업부설 연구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연구소 내에 소프트웨어 개발 또 그리고 하드웨어 개발팀을 따로 가지고 있고, 그래서 완성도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하는 환경을 갖추게 되었고요. 우리 또 영업 마케팅 팀에서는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 적극적으로 홍보하면서 개인 소비자부터 시작해서 시각장애 유관기관, 민간 기업, 정부 할 것 없이 적극적으로 또 영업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사업 운영팀에서는 각 팀 사업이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윤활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이쪽이 우리 사업 운영팀이고요. 각자 팀별로의 어떤 소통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이 지금 우리 Overflow AT 랩이라고 기업부설 연구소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팀 그리고 하드웨어 개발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으면서 제품 개발에 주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우리 영업 마케팅 팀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우리 해외 시장 그 진출을 위해서 열심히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예.
대표님 기사를 지금 찾아보고 계신데 한번 해외 영업팀이요?
<laughs> 예, 해외 영업팀.
요즘 제가 그 베트남 관련 기사를 봤는데 베트남에서는 최근에 어떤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예. 저희가 작년 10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베트남에 있는 시각장애 기관 그리고 뭐 NGO 단체들이랑 이제 연락을 해서 저희가 개발한 그 종이가 필요 없는 휴대용 점자판 버사슬레이트를 이제 그 구매할 의향이 있는지 뭐 그런 것들에 관해서 그 바이어 상담회 같은 거를 실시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는 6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프로젝트에서는 직접 저희가 베트남에 방문해서 현지 맹학교에 저희 제품을 제공을 하고 학생들이 그 저희 제품을 쓰기 전과 후에 어떠한 학업적인 성취가 있었는지 아니면 어떠한 생활상에서의 그 효용성이 있는지를 가치를 측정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 여러 개의 상장이나 뭐 인증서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몇 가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여기 보시면 특허증의 디자인 등록, 또 각종 수상, 그리고 기술 인증이며 그 해외 인증까지 사실상 우리 Overflow가 이제까지 걸어온 길을 요 한 곳에서 다 보여줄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특별히 이 특허증은 우리 Overflow 그 버사 슬레이트라는 종이 없이도 얼마든지 점자를 쓰고 읽을 수 있는 그 도구를 개발할 때 받았던 특허입니다.
여기 여러 개의 상장이나 뭐 인증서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몇 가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것도 아까 베트남 우리 진출을 위해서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베트남뿐만 아니라 현재 저희가 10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지정을 하게 되어서 받게 된 또 인증이고요. 네.
이렇게 한번 쭉 보니까 이제 바로 한번 제품을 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버사슬레이트를 한번 실제로 보고 싶어지는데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럴까요? 네, 그럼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대표님. 그러면 Overflow의 대표적인 보조공학기기 몇 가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쪽부터 한번 볼까요?
네.
일체형 점자 라벨 메이커인 식스닷이라는 제품인데요.
네.
또렷하고 선명한 이 점자 스티커를 출력하기 위해서 기타 컴퓨터나 다른 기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제품 자체로 바로 점자 스티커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지만 지금 전기 코드를 연결한 것도 아니고 바로 여기 건전지, 그러니까 전기가 있으면 전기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전기가 없어도 이 건전지 방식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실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네. 네.
한번 제가 커팅을 해볼게요. 예, 이렇게 선명하고 뚜렷한 점자 스티커가 나왔어요.
네네. 요거는 어떤 건가요?
네, 이 제품은 버즈 클립이라는 휴대용 장애물 감지 진동 센서인데요. 이 핀마이크처럼 이렇게 집게 방식으로 얼마든지 이 상체, 남방 옷깃이나 그리고 주머니, 그리고 또 가방을 메었으면 가방 끈에 이렇게 장착을 해서 이 앞에 있는 1m, 2m, 3m 거리도 설정해서 미리 알 수 있습니다.
가까이 올수록 진동이 커지는 거예요?
예, 진동의 빈도수가 높아지고, 왜 우리 자동차 우리 주차하게 되면 후방에서 이제 띠디디디 하는 이 후방 감지 센서가 있잖아요.
빈도수가. 네.
그 센서를 활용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하체 이하의 장애물은 어느 정도 우리 흰지팡이 보행을 할 때 감지가 되는데, 가다가 가지에 머리를 부딪힌다거나 상체에 이렇게 부딪혀서 상처를 입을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이 장애물 감지 진동 센서 버즈클립을 통해서 장애물을 감지해서 회피할 수 있게 되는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이 제품은 저희가 아까 베트남에도 그렇고 10개국에 수출한다는 우리 버사 슬레이트라는 제품인데요.
네.
완전히 기계식 장치예요. 보시면 전필도 이 제품 안에 한 세트로 들어가 있어요. 자석으로 또 연결이 돼서 얼마든지 쉽게 휴대하기 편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점자를 지금 바로 즉석에서 종이 찾아서 끼우고 다시 덮고 쓰고 다시 읽으려면 또 꺼내서 읽어야 되는데, 이 제품 버사 슬레이트는 쓰고 바로 뒤집으면 선명하고 또렷한, 엄청 선명하고 또렷한 이 점자가 바로 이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즉석에서 바로바로 입력할 수 있군요. 오, 네네.
간혹 빨리 쓰다 보면 오탈자가 발생할 수 있어요.
네.
오탈자도 얼마든지 수정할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읽을 때는 들어가지 않지만 의도적으로 이 글자를 지워야 되겠다 했을 경우에 힘있게 누르게 되면 점자가 사라져요.
네.
점 하나도 오탈자 수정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돼 있고, 쓴 내용을 다 지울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삭제 버튼을 통해서. 그렇다면 이 점자 화이트보드 개념처럼 얼마든지 새 그 면에 다시 쓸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네네.
이 제품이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이 내부 구조는 굉장히 혁신적인 그 설계로 구조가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단 보조공학기기 개발 지원 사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플로이웍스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봐 주시죠.
네, 정말 저희 기대작이기도 하고, 이 제품은 우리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우리 보조공학기기 개발 지원 사업으로 시작하게 됐고, 그 지원을 통해서 완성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플로이웍스는 크게 두 가지 아주 핵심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네.
줌 텍스트와 같이 아주 고급 기능의 화면 확대 기능이 있고요.
네.
그리고 AI 기반의 독서 확대 솔루션. 그래서 독서 확대기만도 아니고 화면 확대 소프트웨어만도 아니에요. 두 가지를 합쳐놓은 토탈 솔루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AI 기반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실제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기존 우리 독서 확대 솔루션들은 밑에 책 이 XY 테이블이라고 하죠.
네. 네.
기존 솔루션들은 요 책이나 이런 문서를 움직이면서 이렇게 봤어야 됐다고 하면 지금은 손가락을 가리킨 곳을 AI가 자동으로 인식해서 그 부분을 확대해 주거든요.
아, 네.
특히 이런 기능들은 우리 비장애 근로자나 또 우리 그 민원인들하고 같이 문서를 봐야 될 때 그때 손가락을 가리키는 곳을 따라가면서 자동으로 우리 플로이웍스에 탑재된 AI 독서 확대 솔루션이 따라가면서 확대를 해주고 또 고대비도, 영한 고대비도 기호에 맞게 적용해서 가독성 있게 볼 수 있게 해주거든요.
네. 네.
그래서 기본 물론 놓고 확대도 가능하지만 AI 기능처럼 이렇게 손가락을 따라가면서 트래킹하면서 확대하는 AI 기능의 독서 확대 기능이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또 꼭 손가락만 따라가는 것은 아니고요. 저희 이 손 제스처, 만약에 손가락을 피면 축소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주먹을 쥐고 손가락을 피면 확대하는 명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AI 기반의 독서 확대 기능이 탑재된 것입니다.
확대되어 네. 오늘 기기 하나하나 자세한 설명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버플로우를 한번 탐방해 봤는데요. 기본에 충실한 제품들로 시각장애인들의 삶이 더 편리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오버플로우. 누구나 정보에 쉽게 접근하고 자유롭게 이동하고 자연스러운 의사소통이 가능한 세상을 꿈꾸는 오버플로우를 앞으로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국장애인고용공단 홍보모델 한지교였습니다. 안녕!
사람을 위한 따뜻한 기술, 오버플로우가 함께합니다. 오버플로우 화이팅!